공사장 앞 한 여자가 황당한 제안을 합니다.
누구든 나랑 결혼하면 사천만 원.
저 이제 막 어른 됐는데요.
명문대 운동선수 콤보입니다.
패스, 거기 당신이 딱이네.
싫습니다.
돈이 적어서 그래요. 오백 더, 총 사천오백. 자, 받았죠. 이제 백이 없어요. 따라와요.
그런데 이 남자 어딘가 수상합니다.
회장님, 오후 부동산 현장 시찰 준비됐습니다.
내일로 미뤄. 오늘은 결혼한다.
뭐요? 대기업 회장이었네요.
이제 디에이치그룹이랑 정략결혼 운운하던 집안 싹 정리다.
나랑 정략결혼. 이렇게 알게 될 줄은 몰랐네.
걱정 마. 나랑 결혼하면 절대 손해 안 봐. 매달 삼백 용돈 쏠게.
어머, 진짜 결혼했네. 혼인신고까지?
함부로 만지지 마.
동창의 눈빛 벌써부터 시비 모드네요.
수준 좀 보자 했더니 결국 막노동꾼이네?
네가 뭔 상관. 키 크고 잘생기고 체력 좋으면 됐지.
한방 먹은 동창 불붙었습니다.
난 너희 같은 서민이랑 급이 달라. 내 남친은 부자거든. 마침 오늘 저녁 모임 있거든. 와봐. 클래스 차이 보여줄게.
좋지. 어디 한번 보자. 옷 벗어요.
우리 결혼했다고 해서 선 넘으면.
샤워하고 갈아입으라고 그 꼴로 레스토랑 가자는 건 아니지?
아, 그 말이었어? 미리 말하지.
가서 동창이 무슨 수작 부리나 보자.
저녁 동창의 상류 모임 시작.
늦었지?
많이 늦었네. 근데 남편 차림 의외로 그럴싸하다. 꾸미느라 힘들었겠네.
자기가 이해해. 이런 레스토랑은 평생 한번 올까 말까니까. 주문하자. 오늘 쏜다. 마음껏 골라.
저 말 들었지? 제일 비싼 걸로.
저 사람이 메뉴 글씨나 읽나?
호주산 킹크랩, 활전복, 캐비어, 트러플 수프, 스타트는 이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지?
왜? 너무 비싸면 곤란해.
뭐든 시켜. 내가 낸다니까.
어차피 자주 먹던 거라 질렸거든.
꿈에서나 먹었지. 주제 파악 좀 해. 아참, 소개할게. 내 남친은 지에이치그룹 사장이야. 겸손해서 잘 말 안 하지만.
진짜 회장 앞에서 허세 난사 괜찮니?
사장치곤 좀 초라한데 정장, 스티치가 짝퉁 느낌이고.
이 수트 삼억짜리 맞춤이야. 프랑스 장인이 한 땀 한 땀.
원래 우리 현진이가 겸손해서 그래.
감히 날 사칭해? 그럼 내가 누군진 아세요?
드디어 반전 레버 당깁니다.
너가 누군데 감히 나를 의심해?
여기요. 저 사람 좀 내보내요.
연기 그만하고 나가자.
걱정 마.
회장님.
방금 누가 회장 내보내라며 떠들었지?
허세로 사람 깎아내리다 제대로 참교육받은 동창 커플, 속이 시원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